박찬호 선수, 네, 대기하는 순간 던졌습니다. 1구 스트라이크. 아, 저런 공은 굉장히 책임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 잘 쳤습니다. 하지만 이승현 선수한테는 저런 높은 공 주면 안 돼요. 굉장히 잘 치거든요. 웬만하면 비교적 낮게 낮게 컨트롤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콩코 다칠 수 있습니다. 네, 이승현 쳤습니다. 네, 홈런입니다. 홈런. 야, 야, 공이 안 보입니다. 아, 뭐냐, 이거. 뭐야? 어? 이거, 이거.
뭐? 이?
이빨.
어, 이빨?
네.
이거 틀니요, 틀니.
그거 하면 밥 잘 먹고 고기 잘 못 먹어?
응. 밥도 계기도 다 술술 녹아.
그거 얼마요?
응, 너는 비싸서 못 살겨. 이런 돈 이만큼 있어야 되는겨.